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무섭게 들리십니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상을 버리고 네가 주인 되지 말고 나를 잊어먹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 하는 말들을 잘 기억하셔야 돼. 너희를 멸망하게 할 거야? 네가 내 말 안 지키면 멸망하게 할 거야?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요, 이 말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자꾸 여러분 스스로 속으면 안 돼요. 자꾸 내 상황과 현실에 빠져들면 안 된다니까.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나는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 나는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해. 계속 빠져들어가면 안 돼요. 그게 흑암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늘 말씀이 뭐라 했습니까? 16절에 네 조상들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뭐라고요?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뭘 주려고요? 복을 주려고요. 나를 낮추신 이유가 뭐예요? 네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내 백성이고, 그렇잖아요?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가 너를 복 주려고 부른 거야. 근데 너희들이 날 잊어버려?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섬겨? 그럼 당연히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 인생 육신적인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내 삶의 건강을 딱 지키면서 음식을 먹고 하면 건강해져요. 그치요? 근데 내가 내 마음대로 막 먹어보세요. 어떻게 되나? 내 몸이 망가져 버려요. 그래놓고 후회를 해. 아, 내가 그때 먹지 말걸. 아, 왜 내가 그걸 먹었을까? 계속 그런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딱 단절하고, 그렇잖아요. 건강한 삶의 몸으로 바꿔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건강한 삶의 몸으로 바꿔가는데, 아, 나 이거 힘들어 어떻게 죽겠어. 그럼 죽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맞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아, 당신 지금 이게 너무 심각하고 어려우니까, 몸이 힘드니까 당신 이거 먹지 마세요. 그래 건강해져요. 그런데 듣고 와서, 아이고 의사가 뭐 내 몸을 알아? 난 내가 더 잘 알아. 막 먹어버렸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대부분 그래 생각하고 있어요. 난 내가 나 잘 알아. 이래 생각하고, 그게 다 내가 주인 아닙니까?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벌을 안 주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셔. 맞는 말인데요. 지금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안 섬기고 뭘 섬기고 있어요? 우상과 재물을 섬기고 내가 주인 돼 있으면 결국은 불신자와 똑같이 어려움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걸 하나님 원망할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하나님 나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자체가 힘든 거예요. 뭔가 요구하는 게 많은 것 같고 뭔가 많은 걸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당연함으로 돼버리면 이거는 힘든 게 아니에요. 내 삶이니까. 기도와 예배와 전도와 선교는 우리의 삶인 거예요. 그렇죠? 자, 앞장에 보세요. 8장 1절에 보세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뭐라고요? 차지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또 하나가 있어요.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메시지는 여러분 후대에게도 성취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건성건성 메시지 듣지 마시고요. 자녀와 후대에 대한 언약 딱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인도받아 가시라니까. 이들에게 준 메시지도 있지만, 그치요? 이미 아브라함 때 주신 메시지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주신 메시지라니까. 그 메시지의 응답에 따라 지금 이들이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주신 메시지예요. 누구한테요? 아담과 하와한테. 뭐 하라고요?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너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 메시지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단 너는 하나만 지켜. 뭘 지켜? 하나님 주를 인정해. 선악을 알게 난 먹지 말고 종상 중에는 먹지 마라. 넌 내 말을 지켜. 그러면 너는 이 에덴에 있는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인간이 유혹받았잖아요. 유혹받았잖아요. 지금도 우리 끊임없이 유혹받고 있는 거예요. 어떤 유혹을 받는 거예요? 야, 하나님보다 네가 우선이야. 네가 힘드니까 그 힘든 삶 네가 그렇게 계속 살아야 돼. 이게 우리 유혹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광야를 걷게 하셨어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뭐라고? 알려 하심이라. 왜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피 바르고 나왔는데 그들이요, 하나님 원망해요. 홍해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버려요? 이스라엘 백성을 원래는 일찍 그 왕의 대로를 통해서 들어가게 만들려고 했어요. 광야 땅에. 근데 이들 안 되겠다. 어디로 내몰으세요? 광야로 내몰었어요. 내몰은 이유가 뭐예요? 낮추시려고. 왜 낮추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무섭게, 내가 너를 막 이렇게 할 거야. 그게 아닙니다. 애굽에서 우상 숭배하면서 그 교만해진 마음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노예인 주제에 난 애굽 땅에 살아. 난 애굽에서 많은 문명을 봤어. 여러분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 야, 내 애굽에 살아봤는데 야, 애굽 사람이 이렇게 살아. 그러면서 뭘 무시해요? 하나님 말씀 무시하는 거예요. 니들이 뭘 알아? 이 애굽 땅 봐봐. 얼마나 번성해. 하나님 섬기지도 않고 우상 섬기는데 와, 이 문화들 봐봐. 대단해. 근데 우리 문화는 이거밖에 안 돼. 우리가 맨날 하나님 섬기고 이거 얼마나 비참해. 여러분 세상 나가면 그래 돼요. 아이고 교회 보니까 꼬라지는 이렇고, 아이고 교회는 보니까 뭐 맨날 이렇고, 세상 나가봐 뭐 대단해. 똑같은 거예요. 노예인 주제에. 그렇잖아요. 우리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세상 것은 이만큼 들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 하나님 말씀과 세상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우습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우습게 보여. 근데 저 이단들과 저 다른 단체는 막 엄청나게 커. 비교하는 거야. 여러분 혹시 그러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가 있으니까 비참해 보여요? 아니잖아요. 광야에서 저렇게 빙빙빙 돌고 있으니까 비참해 보여요? 아니라니까. 여러분 광야길 도는 동안에 주변 나라들이요 벌벌 떨었어요. 벌벌 떨었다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은요, 이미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녹아서 다 도망갔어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 뭐밖에 안 보여요? 광야에서 왜 먹을 거 안 줘? 왜 이거 안 줘? 저거 안 줘? 우리의 삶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저도 보니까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 옛날 생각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내 자녀 놓고 기도하고 맨날 건강 놓고 기도하고 이러고 있는 거야. 세상 말로 의식주 놓고 기도하는 거야 계속.
나 육신 성공도 기도하는 거야. 내 자녀 놓고 왜 기도해? 말씀이 들어가게 하기보다는, 그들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에 있게 하기 기도하기보다는 우리 자녀가 잘 돼서 뭐 좋은 데 가가지고 하나님 섬겼으면 좋겠어. 근데 목적은 뭐야? 좋은 데 가서 하나님 섬겼으면 좋겠어. 두 번째야, 두 번째. 하나님 섬겼으면 두 번째야. 좋은 데 가서. 오늘 성경 보세요. 분명히 얘기잖아요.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를, 내 명령을 지킬 건지를 안 지킬 건지를 알려 하심이래. 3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뭐라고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렴이라. 여러분, 만나를 주신 이유는 하나예요. 니들이 먹을 거로 사는 게 아니야. 왜? 이들이 불평불만했거든요. 먹을 게 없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보면 옛다 먹어라 이거예요. 그 만나 먹으면서도 못 깨달아. 이제는 시간 지나니까 둔해져 버렸어. 둔해졌다는 거야. 이유가 뭐라고요? 야, 사람은 떡으로 살 게 아니야. 누구 말씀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성경 뭐랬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그랬어요. 영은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광야길 가는 동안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어 놓고 예배하도록 만들고 말씀을 듣도록 만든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움 주시려고 한 게 아니라, 그치요? 이유는 하나예요. 모든 주권과 응답이 하나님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보세요. 이 40년 동안에 뭐가 헤어지지 않았어요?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대요. 그야말로 의식주 다 챙긴 거예요. 먹는 거 챙겨주셨잖아요. 그치요? 지금 만나. 뭘 챙겨주셨어요? 입는 거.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뭐라고요? 부르트지 않았어요. 이 말하면 건강도 챙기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건강도 주신 거예요. 뭐만 했는데? 말씀 따라 하나님의 언약 앞에 예수 주인하면서, 그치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내 마음에 교만한 걸 자꾸 버리고, 그치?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자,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그렇잖아. 우리도 보세요. 우리 자식도 잘못하면 징계하듯이요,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뭐라고요? 경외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의 꿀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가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이 할 것이며 네가 먹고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하나밖에 없어요. 찬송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게 11절부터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라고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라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 나 하나님 알아? 이거 다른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나 하나님 알아? 나 예배해? 기도해? 이거 다른 얘기입니다. 하나님 안다는 얘기는 경험했다는 거예요. 경험해서 안다는 얘기예요. 내가 이 사실을 내가 경험해보니까 진짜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잊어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가 여기서 아름다운 집을 짓고, 그치요? 여러분, 이 아름다운 집을 짓는다니까 또 막 뭐가 잘 돼 이런 말들이 아니잖아요. 자꾸 우리 여러분 종교적 생각으로 또 종교에서 말하는 의식주 잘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봐버리면 큰일 나요. 이거는요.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네 인생의 모든 걸 다 책임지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 진짜 여러분 회복하면 하나님 모든 영육의 모든 걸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자꾸 우리가 불신앙해서 그렇지. 자꾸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져서 내 마음이 자꾸 이 흑암의 망대 속에 있는 그 각인 속으로 자꾸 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14절에 또 하나님 뭐라 그래요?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이 염려하세요. 야, 많이 줘도 힘들고 적게 줘도 힘들고 이놈의 인간들.
적게 주면 또 안 준다고 낙심하고 잊어버리고, 많이 주면 또 교만해져가지고 내가 잘 된 것처럼 막. 제가 지난번에 했잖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분 집사님이 너무 가난하다가 진짜 기도해서 응답받았어. 응답받으니까요, 사람이 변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에서 이제는요, 점점 멀어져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일 먼저 바뀌는 게 뭐냐? 집 바뀌고 차 바뀌고 옷 바뀌고 다 바뀌어요. 그러더니 교회 와서 사람과 대화도 안 해, 이제는. 다 뭐로 하냐? 돈으로 다 해. 아, 나는 잘 참석 못해요. 아, 미안해요. 내가 뭐 일이 있어요. 아, 목사님 어디 가신대? 겉으로 보기엔요, 대단해. 근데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이 없어져요. 삶과 모든 게 다 꼿꼿해가지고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내가 너한테 복 주는 것도 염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겁니다. 지금이 딱 좋은 시기예요, 여러분. 내가 어려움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예배하는 게 가장 행복한 거예요. 어떤 자녀가 그러더라고요. 막 힘들 때는 가족이 하나 돼가지고 막 같이 밥도 먹고 그 통닭 하나 먹으려고 막 사가지고 막 즐겁게 했던 것들이 이제는 돈이 많아지니까 가족이 안 모여. 가족이 안 모여. 또 남편, 자녀 돈이 많아지니까 다 뭘로 해결했냐? 돈으로 해결해. 여러분, 그게 어떻게 됩니까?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또 반대로 막 낮아지면 또 다시 원망을 해. 잘 보세요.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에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간조한 땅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그랬어요. 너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뭐라고요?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뭐라고요? 복을 주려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진짜 걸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주의 하냐? 그렇잖아요. 우리 어제 성경 뒤에 읽었지요? 목이 곧은 백성? 신명기? 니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래. 목이 곧았어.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과 상관없이 목이 곧아가지고 난 우리 하나님 백성이야. 나는 다 알아. 뭘 다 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교만해지는 거예요, 결국은요. 그거 누구 유혹받는 거예요? 죄의 유혹을 받는 거예요. 자, 17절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요. 여러분, 응답 받으면 받을수록 더 겸손해지시기 바랍니다. 세상 말로 육신적인 응답이 오면 올수록 여러분 더 겸손해지세요. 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으로 드려야 돼. 내 머리가 좋아서 내가 똑똑해서 돈이 벌려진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은혜 주셔서 세계복음화하도록 더 겸손하게 그런 그릇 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겁나시니까 주시지 못하는 거예요. 염려하니까. 이 인간 주면 분명히 변할 거니까 안 줘. 하나님 안 주시는 건데 누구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안 주시는 거예요? 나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지금 보면 제 때가 가장 좋다 생각해요. 하나님 섬기고 기도하고 겸손해지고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주인하고, 지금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예수주인 할 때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랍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는 그가 이같이 하심은 그랬어요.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뭐라고요? 이루리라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후대들이 복을 받고 응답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에요. 세계복음화 하나님 언약과 말씀이에요. 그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것 때문에 재물을 주시고, 그것 때문에 우리를 낮추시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고 돈 버는 거, 우리 집을 먹여 살리기 위한 것은 두 번째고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하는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삶의 우선이 하나가 돼야 돼. 자, 19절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다른 신을 따른다는 말은 내가 주인 된다는 말을 하셔야 돼. 이거 이해하셔야 돼. 우리는 교회 다니는 우리는요, 예수 믿는 하나님 믿는 우리는 가서 우상을 안 섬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누가 주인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는 거예요.
내 의식주, 내 거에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힘들어 죽겠는데도 돈 벌려고 나가요. 나간다니까? 파스 붙이고 다 하고 나가요. 근데 예배하러는 안 와. 제가 말하는 거 이건 치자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중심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나, 의식주, 이게 중심되어 있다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힘들어 죽겠으면 파스 붙이고 더 예배 나와야지. 지금 또 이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 다른 신을 섬긴다는 말은 나를 섬기는 거 아닙니까? 내 육신 것을. 진짜 것을 잃어버리면 놓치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들에게 절하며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는 반드시 뭐라고요? 멸망할 거라. 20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과 같이 너희도 뭐라고요? 불신자와 똑같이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뭐라고요? 청종하지 않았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아멘 하고요, 믿음의 길을 가세요. 하나님 앞에서는 진짜로요, 뻔뻔하게 나와야 돼. 하나님, 난 주님이 필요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치요? 그런 인생이 돼버려야 돼요. 제가 어제 말했잖아요. 혈루증 걸린 여인이 사람들의 많은 소리 듣고도 그 자리에 갔다니까. 눈먼 맹인이 하나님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안 보이니까 소리 질렀어요. 그땐 주변 사람이 뭐라 그랬어요? 조용히 좀 해, 인간들아. 인간들아, 조용히 좀 해. 하나님 누구 찾아오셨어요? 그를 찾아오셨어요. 삭개오 보세요. 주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어요. 사람들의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인생이 부끄러우니까 사람들이 그 물에 끼지 못하니까 어디 올라갔어요? 뽕나무예요. 하나님 누굴 찾아오셨어요? 삭개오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의 사람 소리 듣고 세상 소리 듣고 여러 마음의 소리를 들으면 안 돼. 자꾸 죽겠네, 힘드네, 어렵네 그 소리 들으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음성 들을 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에 내가 예배해야지, 기도해야지, 이때 아멘 하셔야 돼. 그때 흑암이 무너져요. 지난주 여호사밧 얘기했지요. 그들이 어려울 때 다 같이 모여서, 아니 전쟁터에서 모든 백성 다 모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전쟁터 나가야지요. 그들이 모여서 뭐 할 때? 하나님 앞에 찬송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역사 시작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 분명한 건 여러분이 예배하는 그 응답에 하는 그 때부터 하나님 응답하고 계시는 거예요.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 부르시고 예수 주인하면서 망대 세우시고, 나의 삶의 이유는 전도선교다. 나의 삶의 이유는 이렇게 난 이래도 나는 교회와 하나님 나라와 전도선교하는 전도자다. 딱 이 마음 가지고요, 이 약속을 이뤄가는 증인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의 약속 붙잡고 믿음 안에 승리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이뤄가는 증인의 삶을 우리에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의 역사 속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길을 가는 증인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